삼재가 들어오고 또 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이게 목숨명으로 이렇게 끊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안 좋은 게 세 개가 딱 겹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안녕하세요. 서울점집 천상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우리 날씨가 아직 조금 덥습니다.
예, 좀 더워요.
네, 다시 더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어, 저는 뭐 안에 있으니까 <laughs> 시원하게 잘 지내고 뭐 열심히 손님들 기도하고 바쁘죠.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근데 조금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우리 하반기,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띠와 나이가 있을까요?
아, 이런 얘기는 조금 좀 무거운 얘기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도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조심하고 어, 우리가 이제 또 죽음이라는 거는 뭐 숙명이잖아요.
아무래도.
운명보다도 숙명이기 때문에 어, 미리 알면 조금 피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나이별로 어, 말씀을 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일단은 띠로 봤을 때는 삼재띠들, 그러니까 돼지띠, 토끼띠, 그 다음에 양띠에 해당이 되고요.
음, 예.
나이를 보면은 팔십삼 년생, 마흔세 살 계해생.
예, 돼지띠.
어, 계해생 같은 경우에는 위험한 일을 하면은, 그러니까 낙상이라던가 또 우리가 차, 음주, 차 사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음,
올해 또 윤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산소를 만진다던가 이장을 한다던가 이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주당을 맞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어, 명은 남아있지만 갑작스럽게 갈 수 있는 그런 운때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어, 그럼 조금 우리 팔십삼 년생 이분들 좀 몇 월 달을 특히 조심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을까요?
어, 일단은 하반기 그러면은 구월달, 음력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구월달, 그 다음에 시월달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또 구월생, 시월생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어, 음력 구월생과 시월생 분들, 특히 이분들이 그럼 좀 이-
예. 예. 달도 구월달, 시월달이지만 태어난 달도 구월생, 시월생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아, 조금 본인 생일달에 조금 더 이렇게 강하게 치는 건가 보네요.
어, 그런 경우들이 가장 많아요.
어, 좀 이분들은 사고, 뭐 낙상이라든지 좀 외부적인 요인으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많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산소 이장이라든지 좀 이런 부분들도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거고.
음, 그쵸.
그럼 또 다른 띠와 나이가 있을까요?
어, 이제 칠십구 년생, 사십칠 세 기미생.
음,
이제 성주가 들어오면서 삼재가 같이 들어와 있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호사다마라고 운이 들어올 때도 우리가 어, 몸을 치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좋은 일에 마가 낀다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런데 운이 들어오면서 삼재가 들어오고 또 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이게 목숨명으로 이렇게 끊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정말 이렇게 성주운, 운이 자체가 정말 큰 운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럼요. 근데
그런데도 이렇게 좀 목숨으로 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어, 운이 들어오는데도 오히려 몸으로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내가 금전으로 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우, 저기 몸으로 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마흔이고 기미생 같은 경우에는 뭐 운으로 상승해서 올라가는 분도 있겠지만 잘못하면은 내 몸으로 치고 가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몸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어, 어,
그거는 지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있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집안에 이렇게 상문이 들어있다던가 이런 경우에 내가 상가집에 갔다 와서 또, 또 집안에 누가 돌아가셔서 이렇게 줄초상이죠.
예, 예.
이런 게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어, 그럼 좀 이분들은 특히 몇 월에 또 조심해야 될까요?
어, 마흔일곱 기미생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십이월 달에 특히 강하게 있기 때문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내가 상가집 가는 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음,
집안에 만약에 상문이 들면은 돌아가시는 분이 있으면 그 상문을 잘 풀어 놓으셔야 돼요.
또 있을까요?
이제 육십칠 년생 오십구 세 정미생 이제 아홉 수의 삼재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어, 운이 들어와도 돌아가시는 분이 있고 또 운이 너무 나빠도 돌아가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근데 쉬운 아홉이면은 아직은 젊잖아. 요즘은 백 세 시대니까.
어, 그렇죠.
근데 쉬운 아홉 같은 경우에는 어, 사고수도 들어와 있고요. 또 내 지병으로 다 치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마찰, 사람들 간에 이렇게 마찰, 다툼 이런 거로 인해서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또 본인이 상해 당하지 않으면 주변에 그러니까는 어, 부모님이라던가 아니면 동기이신이라던가 이렇게 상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좀 이분들은 정말 아홉 수에 또 들어오는 삼재다 보니까 더 이런 게 좀 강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홉 수는 아홉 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이분들도 좀 특히 조심해야 되는 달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어, 십일월, 십이월 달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구월 달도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우리 육십칠 년생 이분들은
음, 구월 달에는 우리가 이제 간 속에 갇히는 형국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잘못하면은 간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음력 구월 같은 경우는 조금 정말 본인 이렇게 몸으로 치는 게 큰 거네요.
가장 크죠. 돈은 있다가도 없지만 몸을 치고 가면은 금전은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 그 안 좋은 달을 잘 피해 가셔야 돼요.
어, 왜냐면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이런 거를 미리 알고 정말 대비한다면 조금 조심해서 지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거는요, 피할 수가 있어요. 뭐 갑작스러운 사고라던가, 뭐 또 이렇게 창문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미리 막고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있을까요? 조심해야 되는 분들.
있습니다.
예.
이제 오십구 년생, 이제 육십칠 세 기해생.
음.
어, 이때 나이도 나이이지만, 그러니까 내 몸으로 좀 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또 지병도 있고요. 걸어 다니는 거, 그 다음에 뭐 멀리 여행을 다니는 거, 이런 것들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 아니면 또 본인 주변에서 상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애기 작용을 할 수가 있고, 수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분들도 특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왜냐하면 성주바람에 삼재바람에 다 수에서 걸려 있습니다.
네.
올해 을사년이기 때문에 또 해운년으로도 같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삼합이 같이 떨어져요. 그러니까는 안 좋은 게 세 개가 딱 겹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어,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올해 하반기만 조금 이렇게 조심해서 넘어가면은 앞으로 또 말년은 괜찮은 거잖아요.
올해 하반기 넘어가면 오히려 내년은 낫죠. 올해 을사년이기 때문에 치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을사년 하반기 안 좋은 달만 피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음, 어, 좀 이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되는 달이 있다면 몇 월일까요?
어, 구월달, 시월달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더 있을까요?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오십일 년생, 어, 칠십오 세 신묘생.
네.
일단은 지병으로 가, 지병으로 가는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사고로 연결되는 수가 있고요.
음.
또 운전을 한다던가 이러면 몸으로 치고 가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이제 오장육부, 암 이런 거, 또 폐, 간 이런 여러 가지 이게 지병으로 인해서 돌아가시는 그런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좀 어떻게 보면 이분들은 원래 앓고 있던 지병이라든지 또 근데 만약에 지병이 이제 좀 낫고 건강이 괜찮아졌는데도 하반기에 이렇게 다시 좀 갑작스럽게 칠 수 있는 건가요?
예. 어, 우리가 지병이 있어도 이렇게 주상가물이 있거나 수가 안 좋을 적에는 약발이 안 받습니다.
네. 네, 네. 아,
약을 먹어도 이게 치유가 안 돼요. 그래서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는 거지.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치고 가는 수도 있고요. 또 내가 이 병이 있는 거를 모르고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다 종합검진을 하는 건 아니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내가 이런 질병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모르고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칠십오 세 신묘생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칠월, 팔월, 십일월 달 그때는 이게 좀 종합검진을 해보시고 안 좋은 곳이 있으면 미리 내가 수술을 하던가 치료를 받던가 하시면은 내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실 수 있는 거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조금 몸적으로 치는 게 가장 큰 거네요.
그쵸?
어,
일단은 수에서 안 좋으면 몸으로 치는 것도 있지만 또 사고수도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람이 죽는 거는 뭐 한 가지가 아니라 백 가지, 천 가지가 넘기 때문에 어, 주의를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띠나 나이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말씀처럼 조심하고 미리 알고 대비해서 넘어갈 수 있게끔 말씀해 주신 거니까 또 우리 전체적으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에게 따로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끝으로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본인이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 또 이런 징후가 보인다. 그러면은 미리 상담을 받으시고, 우리가 이제 대수대명이라고 해서 어, 명을 땜을 하느라고 우리가 북어나 닭을 잡아서 어, 대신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수가 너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대수대명을 치셔가지고 조금 명을 연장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